자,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이번 시간에 샥, 샥, 샥. 이게 뭔지일까요? 자, 이거는 바로 여러분 많이 들어본 겁니다. 간, 음, 예. 간음하다 할 때, 아우, 간사하다, 간음하다. 예. 간은 바로 간통할 간이고요. 음은 간통할 간사할 음이고요. 간이고요. 음은 음란할, 음탕할, 음탕할 음입니다. 네. 그럼 왜 이게 간자가 왜 여자 세 명이서 할까? 사람이 결혼을 하면 이 여자랑 결혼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 남자의 마음에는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네. 나 아내보다 더 많이 배운 여자, 아내보다 덜 배운 여자, 아내보다 키 큰 여자, 아내보다 키 작은 여자, 아내보다 통통한 여자, 아내보다 마른 여자, 아내보다 돈이 많은 여자, 아내보다 돈이 없는 여자. 이건 3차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지금 3차원, 인간은 3차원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간사한 마음은 누구나 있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네. 그래서 자꾸 그런 여자들을 희끗희끗 넘봐요. 넘봅니다. 그래서 그 간사하다는 영어로 그 commit adultery, commit adultery인데요. 이 commit는 저지르다. 예. 저지르다. 주로 범죄나 아주 안 좋은 상황을 저지르는 겁니다. 뭐 일을 저지른다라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상황을 저지르다. 또 다른 뜻은 자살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답이 나오죠? 예. Commit adultery는 바로 간음을 얘기하는데요. 간음 간통을 저지르게 되는 것은 곧 자살하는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메시지가 지금 가고 있죠? 예. 그러면 음은 과연 무엇일까? 음. 음란하다. 이거는 영어로 lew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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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wd. 예, lewd인데요. Lewd는 바로 외설적이다. 응? 외설적이다, 선정적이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Sexual하는 거죠. Sexual. Sexual인데 조금 더 오버된 섹슈얼이죠. 예. 이 음은 어지러울 음자입니다. 어지럽다. 예, 음탕하다, 어지럽다. 어지럽다. 예. 어지럽다. 예. 그래서 간음을 저지르면 어지러워져요, 사람이. 예. 술을 먹고 어질어질할 때 간음이 일어나죠. 간통이 일어나고. 예. 그러면 이 자를 파자를 해보면 되게 쉽습니다. 예. 음탕하다는 건 어떤 건지, 이건 소리 음자예요. 소리음. 예, 사운드. 예. 뭐 신음소리라고도 하죠. 신음소리. 예. 그리고 이거는 땀, 물, 땀, 침. 상당히 외설적이죠. 예, 물, 땀, 침. 예. 물, 땀, 침, 신음소리. 이게 바로 음탕한, 어지럽고 음탕한, 외설적이며 선정적인, 그것을 저지르는, 결국엔 그래서 자살하는, 그것이 바로 간통, 간음입니다. 간음. 예. 한자로 간음이 무엇인지 풀어봤죠? 여러분, 간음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은 3차원적 동물이기 때문에 옛날 신화 속에 그 많은 그런 사람들도 그 간음을 했고요. 우리 역사 속에서도 많은 간음이 일어났습니다. 예, 간음으로 태어난 위인들도 엄청 많죠. 우리는 간음 민족의 후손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 뭐 법적으로 이혼했다가 뭐 결혼했다가 이혼했다가 다른 남자 만나고 해서 또 아기를 낳고 큰 차원에서 보면은 그것도 다 간음이에요. 한 여자가 여러 남자를 랑 몸을 섞고 또 한 남자가 여러 여자랑 몸을 섞고. 예. 근데 이 간사의 간자, 이거를 얼마나 컨트롤할 수 있느냐, 거기에 성공 여부가 달렸습니다.
이 바보도사는 이렇게 한자와 그다음에 영어, 그다음에 글자, 그다음에 역사와 그런 현 살아가는 그런 이치 속에서 많은 것들이 이렇게 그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명확하게 그 개념을 알아야지만 그것을 예방할 수 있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즐겁고 항상 기쁜 일, 무엇인가를 알아가고 무엇인가를 사태를 파악하고 그것의 이치를 파악해서 그 순리, 진리를 찾아내는 것. 그것이 바보도사의 역할인데요. 여러분도 이 바보도사랑 소통을 하시면서 많은 연구를 같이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바보도사 이렇게 간음을 풀어드렸는데요. 그 한 여자에 대한 위도 있고 아래도 있고 좌도 있고 우도 있습니다. 그것을 인간은 몸으로 또 눈으로 또 마음으로 그것을 항상 그리워하죠. 예. 인간은 3차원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음란한 그 음자는 이렇게 물, 땀, 침, 그다음에 신음 소리, 그런 거랑 연관이 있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좀 흥미 좀 재밌었습니까? 네. <laughs> 그리고 간음할 간자는 예, 자살하다라는 뜻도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모든 가정이 간음에 휩싸이면 모두 다 자살하게 됩니다. 예, 남자건 여자건. 그러니 절대로 그런 어리석은 일을 저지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예, 이번 시간엔 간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엔 더 의미 있고 더 즐거운 내용으로 우리 다시 만나죠. 알았죠? 예, 그리고 이 바보도사 채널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